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2장 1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22장 1절부터 14절 말씀, 구약성경 233면에 있습니다. 한 절씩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함이 심하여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백성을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빌리되 복을 받고 저주하리라. 그들을 저주하되 내가 복받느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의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땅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대로 그들에게 이르라 하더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음식을 구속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음식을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치라. 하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을 자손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다이다. 아멘.
우리는 어떤 존재인지 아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자존감을 높이고 또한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되는 원동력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고 자신의 백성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누린 특권을 발락과 발람 이야기 속에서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 건너편에 모압 평지에 진을 쳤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아모리인을 쳐서 승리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당시 아모리 왕 시혼은 주변 지역에 큰 영향력을 끼치며 막강한 존재였습니다. 그렇기에 이 이스라엘, 보잘것없었던 이스라엘의 승리는 모압 지역에서 여리고까지 퍼져나갈 정도로 엄청난 파격적이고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모압 평지에 진을 치자 모압 왕 발락이 자신들도 공격받을 것이라는 그 두려움이 찾아와 또한 두려웠습니다. 이스라엘은 주변 민족들이 두려워하고 주목하는 특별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떻게 거기까지 갔는지 다 알 수 있었습니다. 홍해를 건넌 일부터 시작해서 광야를 지나온 일, 그리고 아모리인과 전쟁하여 승리한 일들이 주변 민족들에게는 파격적이고 두려움의 대상으로 비칠 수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도 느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단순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산 위에 있는 마을과 같이 세상이 주목하는 존재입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삶은 사람들에게 숨겨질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의 선행과 죄악이 부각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역사를 잘 보여주고 있는지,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나타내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봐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또한 복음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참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면 사람들이 우리를 주목하게 되고 그 뒷배경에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또한 발락은 이스라엘의 승리한 원인이 막강한 군사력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뛰어난 전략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더욱더 아니었습니다. 이 두 문제가 아닌 바로 어디서 찾았느냐, 영적인 문제로 찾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정말 뛰어난 영험한 복술가인 발람에게 찾아갑니다. 모압과 미디안 장로들을 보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에게 저주하면 저주받은 대로 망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발락의 요구를 전해들은 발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은 저주 받은 백성이 아닌 오히려 복을 받은 백성이니 저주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술이나 행하는 복술가 발람을 굳이 만나 주실 필요가 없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복술가 발람을 찾아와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개입하셔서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지켜주시며 또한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우리 주변 어떻습니까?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점점 멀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점점 멀어져서 저주 아래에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지금 아직도 전쟁 중인 나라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뉴스를 잠깐 봤는데요. 파키스탄과 북인도, 인도와 그 사이에 또 전쟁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서로 죽고 죽이는 전쟁, 그리고 기아의 확산, 그리고 기후변화들이 너무나 점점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라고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연재해가 우리의 삶을 점점 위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저주는 마치 발락이 이스라엘의 공격을 받을까 하는 그 두려움과 불안감에 떠는 모습과 우리는 같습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마음껏 누리는 동시에 저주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그들도 함께 진리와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우리 예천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받은 복을 함께 누리며 나누며 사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보고 싶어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들이 주목하는 존재입니다. 또한 <clears throat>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방송 연예 대상이나 연기 대상에서 보면요, 예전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지만 요즘 그런 방송 서감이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들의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우리 또한 배울 수가 있고 우리 또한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환난 가운데 지켜주심으로 우리를 자신을 위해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큰 복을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 복을 받은 자로서 복음의 정신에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세상의 빛과 소금을 감당하는 통로가 되는 우리 예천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의 주목을 받는 존재로 만드셨고 또한 복을 받는 자녀로 부르심 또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단순히 살아가는 것이 아닌 날마다 복음의 정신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신 또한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저주 아래에 놓인 사람들을 생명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서 그들도 함께 축복받는 자녀가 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부터 주일을 지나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한 주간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당회부터 시작해서 모든 재직들이 한마음 한 뜻이 되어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선한 영향력이 끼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해외 곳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 사역하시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로 우리 교회 내에 환우들이 있습니다. 암투병 중이신 환우들과 여러 가지로 환우들이 많습니다. 그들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회복되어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자로 설 수 있게끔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여름 사역과 그리고 교회 내에 준비하고 있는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각자 개인 기도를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연스럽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